2211번째 리뷰에서는 나면 불딱새우 볶음라면을 소개합니다. 충남 서산에 위치한 주식회사 나면이라는 라면 제조사를 아시나요? 다양한 제주 특산 라면을 OEM 제조하는 회사인데요. 자체 브랜드 아임누들도 판매 중이며 불딱새우 볶음라면 3종, 오리지널, 치즈, 까르보나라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불딱새우 볶음라면 오리지널은 화끈하고 맛있는 매운맛이 특징이며 스프 중 국산 딱새우 1%를 함유했다고 합니다. 온라인 기준 봉지면은 4개 9,000원, 컵라면은 1개 1,800원 내외로 판매 중입니다. 맛이 어땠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제품을 먹어보니 후추향과 불맛이 느껴지는 짜고 매콤한 볶음면으로 가는 면발과 꾸덕한 느낌이 이색적입니다. 딱새우 풍미는 거의 느껴지지 않았고 꽤 매워서 매운 걸 못 드시는 분은 피하셔야 하며 꼬들한 면은 소스와 잘 어울렸고 야채 건더기가 조금 있네요. 두런 후치면과 농심 신라면 볶음면을 섞은 듯한 느낌으로 특유의 매운맛을 보여줍니다. 매운 볶음면을 좋아하신다면 재미로 드셔보실 만한 제품이라고 말씀드립니다.